하나, 둘, 셋. 딴따단 딴 딴 딴 딴. 아, 이게 무슨 북의 밤이야! 그만해! 아니, 뭐하는 짓이야? 머리 때리기 캐스터넷! 아니, 이런 젠장, 이런 팀으로 따인 G 따윈 버리겠어, 안 할 거야. 에이.
자, 사주계
난 포세이돈이다! 난 날 수 있다. 아니, 악기를, 내가 준 악기들을 버리다니. 이런 젠장. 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세상전쟁으로 돌아온 바로 사이 TV 패밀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끊긴다. 반갑습니다. 자, 케이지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이, 지겹지도 않. 야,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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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아,
시프트 눌러보세요.
아, 좋아, 좋아. 역시.
시프트 눌러보세요. 시프트.
내려, 내려.
시프트 눌러보세요. 시프트. 시프트 누르라고요. 내려가세요, 그냥 그 안으로.
아, 네.
아니, 웃겼어요.
자, 이제 노잼은 하나씩 묻어주도록 하겠다. 아, 카모니 반갑다.
아, 안녕하세요.
뭐야, 사라졌어. <laughs> 뭐야, 기저귀 찼어.
<laughs> 뭐야, 뭘 입고 있는 거야?
기저귀 찼어. <laughs> 이게 뭐야?
엉뽕이에요? 엉뽕.
엉뽕.
귀여워.
아니, 치마 입은 거 같잖아.
남자는 엉덩이가 생명이에요.
야, 남다른 취미가 있었네.
원래.
치마.
네.
아, 여장.
여장이.
희망 패치. 희망 패치.
아,
취미는 여장이다.
뺏겼어, 뺏겼어.
카스패치 뺏겼죠. 예, 히스패치. 아니, 은근슬쩍 나오려 하지 말고 노잼은 내려가!
<laughs>
<laughs> 아, 희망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설날이 되고 설날이 오면 좋을 것 같은 희망입니다.
아, 설날이요? 설날 좋죠. 떡국도 먹고. 떡국이 아닌가? 뭐 먹죠?
아니, 나이를 먹잖아, 나이를.
제 머릿속에
송편.
아니, 나이를 먹는데. 아, 나가, 나가. 너 참, 예. 자, 아, 네. 나이 많이 드시고요. <laughs>
뭐라고요?
아니, 말 나온 김에 이분이 말했습니다, 이거. <laughs> 자, 지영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내 옷은 귀여워. 지은이도 귀엽지.
예. 자, 들어가시고요, 자동으로. <laughs> 자, 재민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또 소리 질라고?
아, 제가 보이시나요?
어? 뭐야?
제가 보이시나요?
보이는데?
안 보이는 줄?
뭐야?
노잼이다! 노잼이다!
노잼이 풍년이다! 노잼이 풍년이야! 이게 뭐야? 아, 뭐야? 영호야, 그 옷은 뭐냐?
예.
웬 배불뚝이가 돼서 왔냐?
아, 모두 살 빼고 싶죠? 그럼 이걸 먹으면?
모두 복근이 생깁니다.
노잼이다!
이유를 모르겠다.
이런 뭔가 준비한 거와 다른 엄청난. <laughs> 아, 어때 영호아?
<laughs>
만족하니? 이 정도면은?
아니요.
어때? 안 돼? 그럼 소리 질러 그냥.
스포트라이트 받았어.
소리 지르면서 그냥 물 떨어지는 게 더 재밌을 것 같아. 자, 갑시다 여러분들. <laughs> 아, 안 올라가죠. 됐다.
아, 워터 갑시다.
에? 워터워요? 그건 뭐예요?
아니, 워터워는 뭐예요?
워터워 아닙니까?
물전쟁이야?
아, 해상전쟁! 아니.
네, 해상전쟁.
야, 그게 뭐야?
야, 차라리 배틀십이 낫겠다.
워터워죠.
아, 차라리 뭐, 차라리 워 마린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마린을 쓰던가 그냥. 해군이에요.
아, 해상이 영어를 뭡니까? 아, 모르겠네요. 아,
Under the sea, under the sea.
Under the sea.
Under the
Under the sea war. 오케이.
뭐 진짜 믿고 있어.
<laughs> 아유.
아이 뭐 야, 바다 전쟁. 근데 맞긴 하네 근데. <laughs> Sea war야 그냥 sea war.
비타민 C가 필요하네요. 아, 자, 갑시다. 네.
자, 일단 여러분들 돈 버는 기구 챙겨주시고요. 자, 오늘은 좀 스폰 장소가 또 바뀌었네요.
네, 오늘은 좀 새롭게 바꿔봤습니다.
뻥치지 마요. 똑같은데. 저
아니에요, 달라요.
똑같아.
전혀 달라요.
저 내려갈 겁니다. 여러분들 약탈 조심하십시오.
건방지신.
예. 저번부터 요즘 대세는 약탈인 거 아시죠?
아, 다이아 내 건데.
예, 다들.
아, 압니다, 압니다.
아하하.
자, 여기 제 통화방이거든요. 예, 나가주세요.
이따가
가주죠 뭐.
바이.
좋았어. 재밌는 약탈 예고.
아이님.
아, 왜? 깜짝이야. 내 옆에 따라온 줄 알았네. 뭐야, 나가 빨리. 어, 뭐야?
아, 여기 있으면 안 돼요? 아,
나가.
바이.
좋았어. 아, 뭐야, 어휴, 몇 가지 팠어? 어휴, Y4 너무 많이 팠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Y12에서 한번 파보자. 아, 다이아인 줄 알았네. 청금석. 자, 일단 레이더를 킵니다. 자, 이제 시작이죠, 저는. 자, 갑시다. 쭉쭉쭉쭉쭉쭉. 오, 금이다. 금. 어휴, 오, 다이아의 냄새가 옆에서 난다. 후후. 좋아, 좋아. 횃불. 아, 이거 오늘, 아, 뭐야.
안녕? 나는 깜찍한 지웅이다. 완전 귀엽지?
아니, 귀여운 걸 보여주시고 좀 맨날 귀엽다고 하세요.
<laughs>
말로만 맨날 귀엽지 이러면 귀엽습니까? 와서 애교 좀 부려보십시오.
네.
예? 아, 와서 애교 좀 부려봐요.
만나면 애교 부려드릴게요.
아, 오케이. TP 타셈.
아, TP는 무섭고 그냥 길 가다 딱 우연히 만났을 때.
아, 왜? 아, TP 타.
<laughs> TP 타면 죽을 거잖아요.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늘 팀 해줌.
진짜요?
어.
나 뒤통수가 시렵다.
아이, 왜 그래.
<laughs>
내가 또 의리하면 나잖아.
아, 제가 좀 그런 게 있어가지고 많이 남아요. 당한 게. 그래서 뒤가 시렵네요.
아, 그러니까 옛날에 당했던 게 이제 생각이 난다?
갑자기 뭔가 스쳐 지나갔어.
아이, 뭐, 야, 뭐 배신도 당할 수 있는 거고, 그럼 뭐, 그러는 거지.
<laughs>
그치? 어.
그치, 그치. 한번 들러봤어요.
그니까 빨리, 그래? 그럼 뭐, 죽어야겠네, 오늘은.
네네. 저는 귀여우니까 죽이지 말라는 겸 한번 와봤습니다.
아,
아잉!
귀엽지 않습니다.
안녕!
예. <laughs>
<laughs> 그러지 마요.
나가세요.
안녕.
아, 뭐, 요즘 개나 소나 귀엽대? 뭐, 그냥 이렇게 보고 그냥 뺑! 이러면 뭐 귀엽나 다. 안 그렇습니까, 신님?
아, 이거 너무 당연한 말을 하셨네요. 아, 보여주지도 않으면서.
근데, 예, 근데 신님은 애교를 부리면 안 될 것
네?
사인님!
같아요. 아니, 지금 신님이랑, 그렇죠.
아, 전 안 되죠.
저 죽었어요.
왜 죽었냐?
재민님이 죽였어요.
아유, 그러길래요. 왜 재민이를 따라갔어?
아, 저 키 설정하고 있는데 죽였어요.
아이, 불쌍한 놈.
아!
어, 야, 옆에 누가 있나?
다이아.
옆에 누구 있다. 재민이 있다. 야, 죽여줄까?
예!
기다려봐.
복수.
잠깐만, 이제 이쪽으로 내 거 다이아 캐러 온 것 같은데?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러지마, 이러지마. 내가 먼저 캐, 내가 먼저. 잠깐만. 기다려봐. 보면 바로 죽여줄게.
알겠습니다.
제발, 제발. 내 거, 내 거, 내 거. 내 거, 내 거, 내 거. 오케이, 찾았다. 어, 잠깐만, 재민이. 어, 재민이 흔적. 아닌가? 맞나?
응?
재민이 흔적 있다. 여기, 여기, 여기 재민이 흔적 있어. 이 아래 있다, 아래 있다. 아래 있다, 아래 있다.
오, 죽여주세요. 제 소원입니다.
어디 갔어? 기다려봐.
예.
어, 재민이 어딨냐? 재민이, 재민아, 어딨냐? 우리 재민이. 어디 숨은 거 같은데. 어디 갔을까?
에헴.
아, 이거 희망님 아닙니까? 아, 이거 옆에서 지금 재민이 찾고 있는데 재민이가 안 보이네.
재민이?
재민이가 지금 이 주변에 굴에 있었거든. 어, 저로 도망갔다!
오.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잠깐만, 잠깐만.
오, 오.
이 자식이! <laughs> 저로 도망가? 감히 나의 뒤를.
아니, 분명 따라가면은 채팅창에 따라오지 마!
뭐 그러겠지.
이럴걸?
하지만 이거는 녹화 방송이기 때문에 모니터링은 안 된다고. 나를 방풀할 수도 없을 거야.
얼쑤.
아, 일단 나도 다이아를 먼저 캐야겠다. 다이아 몇 개 캐셨습니까, 다들?
저 18개예요.
여덟,
저 한 세트 캤습니다.
한 세트요?
네, 아, 제가 오늘이야말로 철광, 아니, 다이아몬드의 달인.
뭐야?
아니, 에메랄드에서 왜 바꾸셨습니까?
이거 캐자마자 그냥. 아, 에메랄드는 돈이 안 돼요.
그래요? 에메랄드 저번에 엄청 많이 캐시더만.
예, 아. 아, 저 많이 캐긴 했는데, 아, 저는 물량으로 승부봅니다.
어? 재민이 나왔어요. 어, 들어왔다. 어, 설마 용암 빠진 거 아니야?
어? 어?
아! 오, 각인데요? 아, 맞네! 오, 야, 야, 재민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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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재민아, 오, 이거 용암 무적 쓸라고 저거. 용암 빠졌구만, 딱 보니까.
저 가보겠습니다.
어, 뭐, 너 왜 들어왔었냐, 쟤는? 쟤 왜 들어오지, 동안? <laughs>
뭐야, 영웅이야, 무슨, 아, 계속, 계속 있길래 무슨, 둘이서 은밀한 대화를 하고 있는 줄 알았지.
아니야, 뭐. 아니야, 아무것도 안 했어. 영웅이 그냥 멍청하게 가만히 있던데.
어?
아, 재민아!
아, 뭐야.
예, 저 무슨 일 있어요? 예?
아예, 너 용암에 빠졌잖아.
아, 예.
뻥치지 마. 너 무적 썼지?
아니, 저 용암에 빠진 적이 없죠, 당연히. 아, 진짜 뭔 용암에 빠집니까?
야, 근데 잠깐만. 나 왜 다이아가 안 뜨지? 큰일 났다.
네, 거기 용암 있는 곳 주변에, 오지 마세요. 네.
잠깐만. 어, 잠깐만. 야, 나 다이아가 진짜 안 떠. 왜 이래?
아, 혹시 그거 제가 먹은 거 아닐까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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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게 없어졌으면은 원래 안 떠야 되는데. 아, 이게 막 용암 안쪽에 있나봐.
네네.
아, 이 레이더가 완전히 고장났나?
아, 그러네.
왜 이래, 왜 이래. 오, 이쪽이다, 이쪽이다. 아니, 님들 다이아 좀 나눠주십시오.
아, 아, 왜요?
예.
아,
아, 뭐, 저는 드릴 수 있죠. 예.
어디냐, 너?
아, 재민이 얼마나 캤어?
저 지금 40개 캤습니다.
40개 캤다고?
네네네.
왜 이렇게 많이들 캤어?
아, 진짜 많이 캤다. 와.
이게
희망이
야, 재민이가 제일 부자네.
행운곡이어서 많이 나오긴 하더라고요.
한 세트 깼다, 한 세트 깼다며.
저기요? <laughs> 와, 희망이 부자네.
<laughs> 아이, 무슨 소리야.
아,
야, 여기 쟤 없어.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긴가 봐. 찾았다, 찾았어.
아, 재민아 제일 부자네. 재민아, 빨리 다이아 좀 기부해봐, 빨라.
제가 지금 폐강에 왔는데 사장님 여기로 TP 타세요.
폐가?
아, 여기 제가 TP 타게 해줄게요, 제가. 아, 예.
아, 진짜?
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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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켜고.
기다려봐, 나 이것만 캐고 갈게.
네, 예, 죽이지 말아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부탁이에요.
오, 진짜 찾았어. 여기 있다. 아, 기반함 안쪽에 있었네.
아, 예. 아, 문제 있네.
뭐야, 두 개밖, 와!
아.
어, 두 개밖에 없는 줄 알았네. 어, 세 개. 아, 뭐 끝났네.
아, 게임 끝났네.
아니.
아.
아유, 벌써 5분이야?
헐.
찾는 시간 5분 남았습니다.
안 돼!
아, 이 신님.
아.
아, 재민,
아,
네?
안 되겠다.
요즘 되게 시간을 적게 주시는 것 같은데?
아.
아니야.
아, 그동안 다들 너무 부자
아, 야.
아니, 예, 예.
아니었습니까?
뭐야, 너.
아이, 뭐, 엿짠수 맘대로라고 신님 맘대로예요?
올라가시죠. 아, 예.
예?
지금.
건방진 신 이거.
아, 신님 맘대로죠.
아,
좋아.
어? 아, 더 줄여드려요?
아!
죄송합니다. 아, 아, 이 사이님 말 좀 조심하세요.
아, 아니, 그쪽이, 예? 그거 하니까, 예? 그 권력 남용하려 하잖아요, 신님이.
아,
아, 문제 있네, 문제 있어.
오늘 회의각입니다.
<laughs> 아, 네.
야, 재민아, 너 몇 개 있냐?
저 40개 있습니다.
뭐야?
아, 재민이가 역시 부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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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기라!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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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찌기라!
<laughs> 야!
<laughs>
아, 저번에 그 고통 시절.
아, 좀 나눠봐. 야, 나눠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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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눠줘.
네, 아, 야, 드릴게요, 드릴게요, 드릴게요.
아, 빨리 줘, 빨리.
아, 얼마든지 가져.
오케이, 오케이.
예, 예.
야, 나 29개밖에 없어, 진짜. 이번 진짜 핵거지야. 큰일 났어. 야, 자, 캐는데 건들지 말자, 이제.
아,
네네. 뭐, 평화협정 해야죠.
저 이제, 저 광산에 좀 집중하겠습니다.
아,
아, 이거 너무 말만 하다 보니까 힘드네.
예. 인정합니다, 그거. 아.
이렇게 수다가 이렇게, 어? 수다를 이렇게 많이 떠세요?
아, 거참, 진짜. 아, 여기.
아, 뭐 이따가 좀 나오면 다이아 좀 나눠드릴게.
아, 오케이.
아, 저도 한 개만.
네, 말했습니다.
<laughs> 아, 저도 한 개.
아, 누구시죠? 아, 바이!
아, 뭐, 바이.
아이, 저도 뭐 가볼게요. 아, 아니다, 사인님.
어?
사인님.
왜?
아, 오늘 한번 각 아닙니까? 아, 각 아닙니까?
뭔가, 뭔가,
저 부자예요.
모부자야. 희망형이 더 많이, 많이 캤더만.
그러네요. 아, 풀셋만 되면 되는 거 아닙니까, 솔직히? 아,
몰라.
한번 팀 해봅시다, 오늘. 아, 저 오늘 좀 중2병 티나게 제가 이길 수 있는데.
너랑 팀 많이 했어.
아, 그래요? 아, 그러면은, 아, 뭐, 알겠습니다.
어. 사라져.
아, 뭐, 이따 봐요, 그러면.
자, 3분 남았습니다.
헐, 아, 진짜 집중해야겠다.
그래야겠구만. 아.
찾는데 집중해야겠다. 큰일 났네. 제발 에메랄드야, 이 주변에 좀 있어라. 에메랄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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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메랄드.
에메랄드. 아, 형님.
뭐야? 아, 뭐야, 오카몬.
아, 제가 바로 대무력왕 차기 후보 카몬 아니겠습니까? 2순위 정도 되지 않아요, 제가?
니가?
그쵸. 솔직히 말해서 제가 감춰놓고 있는 무력이 얼마나 큰데요.
뭔 소리야. 얻어먹기 2인자는 아니고?
원래 축구 선수들도 근데 솔직히 말해서 얻어먹기 하지 않습니까?
어? 지금 축구선수들 비하하시는 겁니까?
예, 그런 거죠. 아, 비하하는 게 아니라, 아, 비하가 아니라, 그러니까 축구 선수들도 그 얻어먹는 것도 능력이다라는 거죠.
아, 어시, 어시.
예. 그러니까 저도 저 얻어먹는 게 제 능력인 거죠.
어. 아. 근데 너 그게 끝이잖아. 피지컬이 없잖아.
아, 저 피지컬은 이제 입에서 나오죠. 입과 잔머리. 제가 또 AB형이기 때문에 이 잔머리가 엄청납니다.
아, 저도 AB형인데.
어, 그래요? 저와 같이 나중에 피를 나누고 그럴 사이가 되시겠군요.
에? 아닌데? 너한테 피 안 줄 거야.
저 좀 아프시면 줘야죠. 나중에 만약에.
싫어. <laughs> 오!
<laughs> 나누는 사이가, 왜요?
아니야, 아니야. 용암이 너무 많아서.
저 용암 진짜 많아요. 조심해야 돼요.
어! 야, 무슨 용암이 위로 올라가서 캐야겠다.
캐다가 용암.
와, 용암 불쑥 나옵니다. 용암 조심하셔야 됩니다.
아차, 올라왔다.
네, 오늘 뭐 계획 있으십니까?
아이, 너 다이아 몇 개 캤냐? 나 계획 없어.
저 두 셋입니다.
지금 다이아가 먼저야. 두 셋? 와, 뭐야, 나 한 셋인데. 이분들 진짜 맨날 캘 때마다 보니까 나만 이렇게 통화하니까, 어? 이분들 광산만, 딱 보니까 광맥만 캤네. 거의 뭐 진지충 아닙니까?
아, 진재충이라니요. 저희도 다 이렇게 말하면서 다 하지 않겠습니까?
아이, 여러분들 방송 엔터테인먼트였는데, 아, 이렇게 나오시면은
아, 이거 나중에 이거 녹화본을 공개해야 되나, 이거. 와, 여기 대박인데. 우리 저희 막,
뭐가 여기도 대박인데 진짜. 아, 이거 안 나오네 진짜.
저희도 엔터테인먼트 아니, 예, 예. 아, 정말 진짜.
아, 엔터테인먼트인데 너무 다이아만 캐신 거 아닙니까 진짜?
아니에요. 저 그래서 일부러 에메랄드 안 캐요. 다른 분들 드리려고.
나도 에메랄드 안 캐. 솔직히 다이아가 돈 더 되는 거 알아.
아, 예. 켄정님이 에메랄드 캐시더라고요. 그 50개 정도 캔 다음에.
아, 그래?
예, 예.
너 어디냐?
저 여기가
여러분들 30초 남았습니다.
아, 뭐 30초야.
30초 남았대.
야야야야야야야, 잠깐만. 큰일 났다.
하나, 마지막 하나, 마지막 하나, 마지막 하나.
아, 물양동이 같은 거 하나 가지고 올걸. 아.
용암 많죠. 캐면 용암인데, 거의. 나의 마지막 다이아다.
죽을 뻔했어, 죽을 뻔했어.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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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됐다.
오늘 계획이 없으시다고요?
10, 9,
뭔
안 돼!
8, 7, 6, 5, 4,
오.
안 돼!
3, 2, 1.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충분하지.
아, 홀리 크로스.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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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허, 화이트 남자.
아, 저 많이 캤습니다.
빨리.
어허.
아, 못 찾았어. 아, 마지막 것도. 아, 진짜.
수고하셨습니다.
아.
아,
아, 뭐 오늘 쉽겠네.
뭐 했죠, 용.
아,
아, 오늘 안 죽었네. 아, 좋아.
떨어져 죽을 뻔했네.
일단 환전 좀 합시다.
<laughs> 용암에 빠질 뻔.
아.
진짜 용암. 와, 오늘.
뭐야? 뭐 떨어지지 않았나?
용암이 진짜 무섭다. 와.
아니구나. <laughs>
<laughs>
아!
아, 욕을.
아, 떨어질 뻔했어.
뭐지, 저건?
아, 야, 근데, 매너 합시다, 매너 합시다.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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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매너 좀이 와.
이거 먼저 와서 이거 환전하신 거 아닙니까, 들?
아,
아, 아니죠.
저희도
완전,
아.
엔터테인먼트 아니겠습니까?
완전.
야, 야.
헐, 나 돈이 없다. 헐, 나 돈이 없어.
어?
야, 아까 나 돈 나눠준 다음에 다들.
아, 저는 근데 할라 했는데
언제?
죄송합니다.
없네요. 아.
언제?
아, 다이아가 별로 없다. 아,
헐, 야, 나 돈이 없어.
아, 아, 사이님?
언제 누구야?
예?
사이님? 아, 일로 와보세요.
왜 그러시죠?
헐, 나 능력 해방 못한다.
오케이, 오케이. 저도 못해요. 아, 잠시만요. 이거 좀.
헐.
헐, 능력형 못해.
야, 야, 재미야,
얼마나 있으신데?
능력해방, 능력해방.
너 거짓말이다, 너.
에이?
어?
진짜 못해요.
호이!
아! 아, 뭐야. 23개?
아, 못 먹었어.
이 자식이 뭐야.
아, 저 못 먹었어요.
<laughs> 됐다.
에이?
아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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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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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아,
안 돼!
요, 좋아서. 아, 이거 생각 잘하신 겁니다. 예, 큰 수확을.
와우, 나 능력해봐.
한 분 좀 쉬어!
특별히
능력해봐.
사스터콜 한번 쓸 수 있는 기회 드리겠습니다.
어? 아, 그거 좋네요.
아, 사스터콜.
오.
사스터콜 부르려면 얼마나 정도 비용이 필요합니까?
얼마 필요합니까?
이제 필요 없습니다.
아.
<laughs> 능력 해방을 샀기 때문에 쓸모 없어졌어요.
<laughs> 아.
이런 젠장, 역시 인생은 타이밍이야.
<laughs>
<laughs> 뭐야, 앞에 지나가지 마세요. 아.
됐다,
오오오오오.
됐다,
아, 좋아, 능력 해방 샀다.
오오오.
오케이, 능력해만 샀으면 됐지 뭐.
그래, 뭐 능력 해방 샀으면 됐죠.
능력 해방 살고 이제 살 것이 없네.
아, 능력 해방 못 샀어요.
어떡하지?
먹을 거를 사자.
네.
오케이, 됐다.
됐어.
오늘 좋은데?
아, 뭐 능력 해방 사주시. 아, 기지귀환서잖아. 능력 해방. 오, 못 살 뻔했어.
아, 못 사실 뻔, 못 살 뻔했어, 이분. <laughs> 저 기지기한서랑 헷갈릴 때 있다니까.
<laughs> 못 살 뻔했어.
자, 일단.
자, 그럼 여러분들 여기서 1부 마치겠습니다.
예.
아니, 자, 갑니다.
야.
뿅.
뿅.